자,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재벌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오십이 분을 어, 지나고 있고요. 오늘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소식 두 가지 갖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루하신 거 싫어하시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코인 차트 보면은 오십이 케이 지지선 그어놨는데 보시면 어, 여기 이제 돌파한 이후에 어, 음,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글로벌 엠투량이 지금 상당히 증가하고 있고, 제가 뉴스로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하방이 지금 막히고 있거든요. 오십이 케이를 세 번 지지해주면서 지금 어, 마지막 이제 조정 구간 끝나고 어, 시월 말부터는 시월 십구일부터 업터보 오면서 육십사 케이 이제 돌파하려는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정확하게는 어, 육십삼, 사 점 칠 케이를 돌파할 예정이고요. 지금 이평선 보시면 지금 이렇게 육십이 케이 지지가 돌파 이후에 하나, 둘, 셋, 네 번 나오면서 이제 누가 봐도 이렇게 지지가 나오면은 결국은 위로 올라가는 요런, 요런 차트가 나와요. 요런 차트가. 네. 그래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시기니까 특히 요즘에 알트들 매섭죠? 네, 알트도 매섭, 매섭죠. 어, 그래서 지금은 편하게 어, 상방으로 기다리면 될 것 같다. 팔 일인데 이제 한 열흘 남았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보통 처음에 반감기 시작되자마자 어, 그 채굴 수익이 감소하기 때문에 보통 코인을 많이, 비트코인을 많이 던지거든요. 근데 제가 좀 신기한 건 이례적으로 비트코인 업체들이 많이 던지지 않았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코인으로 많이 못 캐더라도 앞으로 상승률이 더 높-, 높을 것 같은, 그럴 때 이제 갖고 있어요. 얘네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채굴업자쯤 되면은 보통 고래들하고 네트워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코인 같은 경우는 결국 어, 고래 이십만 명, 요 이십만 명 이하가 예, 컨트롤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예, 요거는 이제 고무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례적인 현상이에요. 예, 매도가 끝나고 있다. 그 다음에 요거죠. 제가 오랜만에 어, 본 분석 중에서 가장 좀 시원한 어, 분석이 나와서 어, 말씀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이, 삼 주 내에 조정 탈출, 연말 어, 백 케이 돌파, 십만 달러 돌파인데, 자, 차트 보면은 아주 깔끔합니다. 보시면 Breakout. 그러니까 연준이 금리 내리고 나서 폭등했고요. Big rally 왔고, 이천이십 코로나 뭐 누구나 알듯이 금리 내리고 나서 big rally가 왔고, 이천이십사 년 금리 내렸고 조정 받은 다음에 올라가는 요런 big rally가 나오는 차트를 그려놓고 있, 있습니다. 저도 백 퍼센트 똑같이 생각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엠투량하고 연동된다고 말씀드렸죠. 글로벌 엠투가 중국, 미국, 유럽 할 거 없이 전부 다 지금 엠투량이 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요 지금 어, 분석을 저는 가장 신뢰한다. 아, 최근에 본 분석 중에서 가장 깔끔하네. 가장 깔끔해. 자, 당연한 거예요. 반감기와 금리 내리고 나서 급등, 반감기와 금리 내리고 나서 급등, 반감기와 금리 내리고 나서 급등. 세 개가 모두 똑같은 예, 이런 차트를 그리고 있고, 요거는 이제 뭐 상식적으로 지금 부자들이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너무 단기로만 보시는 경향이 있는데, 비트코인을 뭐 알트는 상관없는데 지금 부자들이 포트에 담기 시작했다는 게 이게 엄청 크단 말이에요. 미국부터 해가지고 그동안은 비트를 안 담았단 말이에요. 자, 이제 담기 시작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여기 이제 칠십사 케이 돌파해주면, 만약에 백 케이 돌파해주면 이제 뭐예요? 오히려 하방이 막혀서 이제는 백 케이 아래로는 안 내려온다는 거죠. 자, 제 계좌가 그걸 증명해주잖아요. 자, 올해 월초에 산 거 세 개밖에 안 샀는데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 캡처해놓은 거 두 달 됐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buy and holding이지 단타 칠 때가 아니다라는 거죠. 특히 비트, 그 다음에 이더. 이더는 뭐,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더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도 않아요. 저 조금밖에 안 샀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됐다. 자, 애쉬크립토. 자, 이유는 뭐냐? 중국의 경제 회복과 경, 양적 완화 삼천조 풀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 국가 예산의 다섯 배입니다. 삼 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일본의 중앙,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자제, 연방제도 의사의 미국, 자, 유럽도 두 번 내렸어요, 벌써. 전 세계에서 돈이란 돈은 다 풀고 자빠졌으니까 이게 안 오를 수가 없다 이거죠. 딱 지금 급등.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연결, 연결을 하자면 급등할 것 같으니까 지금 코인 채굴하는 사람들도 야, 지금 코인 채굴이 문제가 아니다. 지금 캐, 캔 거 팔지 마봐. 야, 연말까지 홀딩이야 일단. 요렇게 전략 가져가는 거죠. 이해가시죠? 영 점 오 이해나 되고 뭐. 그러니까 매크로 이런 거 막 구구절절 다 보지 않아도. 그리고 대통령까지 트럼프하고 해리스 전부 다 뭐예요? 친 암호화폐잖아요. 글씨가 좀 개발 세발 개발 개발인데 어쨌든. 그래서 보면은 이티에프 유입이 늘어났대요. 그래서 그 현물 물량은 매우 낮다. 그래서 매도 압력이 낮아지고 있고요. 끝으로 자, 러시아가 오늘 십일월부터 무역거래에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를 사용을 밝혔다. 야, 이것도 크네요. 결국은 뭐 기축통화네 이거. 그죠?
비트코인. 아니 러시아가 비트코인 쓰는 것도 이거, 이것도 충격이죠. 이거 지금 브라질도 승인 신청해놓고 아르헨티나도 신청해놨는데. 그래서 아, 이, 이분 분석이 아주 좋네요. 예. 애쉬 크립토 차트도 아주 제대로 제대로 잡으셨네. 뭐 이거는 제가 이제 저, 저희 이제 카페에서 그 저기 채널에서 엠투량에 따른 증가는 뭐 수도 없이 말씀드렸고 이거에 대해서. 자, 일단은 엠투가 먼저 움직이고 있고요. 엠투가 여기 뚫었죠 지금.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이 눌렸으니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걸 백 퍼센트 확신한다 그랬죠. 제가 백 퍼센트. 자, 구 퍼센트도 아니고 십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이제 폭풍전야 무조건 이제 잡으면 올라가는 건데 어차피 비트코인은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은 크게 먹진 못해요. 여기서 갑자기 뭐 열 배, 이십 배는 못 먹고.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를 좀 해봤어요. 제가, 제가 좀, 어, 좀 보시기 편하도록 자료로 좀 만들어 봤거든요. 자, 리포트로 만들었습니다. 리포트로. 그래서 이름하여 이제 외부 유출 금지고요. 이름에서 이제 코인 재벌의 최고의 에이아이 코인을 짜봤습니다. 요걸 좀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땡땡땡땡 코인입니다. 땡땡땡땡 코인. 그래서 잠재력과 전망. 그래서 요거 이제 받아보실 분들 어차피 단타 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어서 부자 안 됩니다. 코인은 뭐예요? 한 방이에요, 한 방. 오십 배 한번 먹어야 돼요. 자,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어, 요거 이제 문자 보내기 전에 이제 이렇게 있어요. 에이아이 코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제가 이제 뭐, 뭐 월드코인부터 에이아이 코인들 다 분석해놨고 이런 식으로. 예. 십오 페이지에 걸쳐 분석해놨고 지금 방송에서 안 보여진 나머지 세 페이지에 이제 우리의 이제 초대박 코인이 있다. 그래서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 무료고요. 일단은 무료. 돈 일 원이라도 요구하시 제가 아니니까 차단해 주시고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재벌이라고. 자, 벌써 문자 보내면 재벌이 되는 느낌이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야심차게 제가 준비했으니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단타 지금 이제 드렸는데 단타 안 드립니다. 이제는 이제는 대박 코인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재벌 코인으로 한 방에 이제는 뚫어버리기 때문에 단타 치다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으려다 큰 거 놓칩니다. 지금은 진짜로. 그래서 뭐 업비트도 봐도 지금 보면은 이제 알트 발동 걸리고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자, 수세미에 대해서는 제가 뭐, 뭐 저희 방송뿐만 아니라 다른 방송도 많이 밀더라고요. 예. 수세미.
뭐 볼 필요도 없어요. 차트. 삼중바닥 찍고 올라오는 그림. 자, 아, 이거는 뭐 너무 기초적인 차트니까, 차트니까 삼중바닥 찍고 올라오는 그림이에요. 자, 두 배 올랐죠? 자, 수세미. 수이도 오늘 거래량 좋네요. 자, 요것도 지금 삼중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고, 그죠? 세 배 올랐고. 스택스까지, 전, 저는 스택스 밀었어요. 요거는 조금 더디네요. 아직 삼중바닥 찍고 아직. 그러니까 조금 못 사신 분들은 스택스가, 스택스까지 괜찮겠네요. 나머지는 두세 배 이미 올랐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제가 수도 없이 만들, 최근에 제가 앱토스 드렸고, 앱토스 얼마 드렸나요? 만 이백 원에 드렸는데, 예, 만 이백 원에 드렸잖아요. 사 일날, 그죠? 단타 또 필요, <laughs> 단타도 드릴게요. 단타. 단타는 이거 월드코인 이거 사십 퍼센트 드린 건데, 자, 두 시 삼십사 분에 월드코인, 어, 드려가지고 한 시간 만에 사십 퍼센트 갔죠? 단타는 그냥 간단합니다. 단타 뭐 들어오셔서 하실 분들 똑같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어, 텔레그램 초대 드릴게요. 이거 선착순 백 분만 필요하신 분들만. 단타는 뭐 예수 너무 이제 금액이 적으신 분들은, 근데 가급적이면 저는 자료도 제가 준비했는데 요걸로 추천드려요. 요걸로. 단타보다는 저는 오십 배 먹을 거예요. 오십 배. 요거 야심차게 지금 제가 준비한 거고, 오죽하면 제가 피피티 자료까지 준비했어요. 이거 조사하다 보니까 더 대박이에요. 에이아이 코인이 열다섯 개 있거든요. 그 중에 분개 일학이다. 탑이다. 인터넷 치면 나오는데 열다섯 개 중에 뭐가 탑이냐? 이게 탑이다. 제가 봤을 때. 차트가 그냥 기똥차입니다. 그냥 다발성 매집이라고 그냥 계속 매집해놨어요. 이거를. 그래서 결국은 곧 대박이 날 거다. 자, 재벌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단타 좀 치고 싶다, 단타 좋아요 하시 계신 분들은 아까 초대 번호는 똑같으니까 초대 재벌 둘 다 보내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무료로 할지 모릅니다. 참여하시고요. 자, 알트 하나 뭐 봐드릴까요? 일단 앱토스 한번 볼까요? 그래도 제가 이제 추천드린 거니까. 일단은 메타 개발자, 개발진이 만든 거고요. 일단 이것도 이제 메타도 어쨌든 블록체인하고 에이아이 쪽 접목되면서 지금 메타버스 관련해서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앱토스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이것도 뭐 눌림목 있을 때 차트 보면 저 같으면 만약에 다시 잡는다 그러면 요, 요, 여기가 지금 돌파했으니까 이게 지지선이거든요. 우리가 살 때 볼 때 지지 저항을 알아야 되는데 지지선이니까 얼마에 잡냐면 만 천오백 원 요 정도. 이해 가셨죠? 자, 바닥을 삼중바닥 찍고 올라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밑으로 안 빠져요. 그리고 거래 지금 실렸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지선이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차트를 안 봐도 알아요. 제가 미리 드렸잖아요, 이건 종목을. 네, 차트가 완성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만 천오백 원 여기 지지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이제는 쏜, 쏘는 거거든요. 자, 볼까요? 아무리 차트를 못 봐도, 자, 여기, 여기 지금 보시면 삼중바닥 찍고 여기 지금 돌파한 다음에 이거 돌파하고 위로 쏴버리잖아요. 그죠? 자, 요 라인, 요 라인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 초창기에 딱, 딱 요 정도 됐네요. 요 정도 바닥에서 딱 요 정도잖아요. 여기 돌파하면 어떻게 돼요? 위로 쏴버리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쏴버린다고요, 위로. 이만 칠천 원까지. 더 쓸 수도 있고 돌파하면. 왜냐면 네가 그걸 어떻게 하냐. 아, 수익가 보여줬잖아요. 예, 돌파, 돌파하니까 더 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차트 모양이 다 똑같은데 먼저 가냐 늦게 가냐 그 차이 나니까요, 지금. 늦게 잡은 분들 제가 스택스 눌림목 잡으라는 것도 그거고. 아직 삼중바닥 찍고 지금 보시면 요건 돌파 못했죠, 지금 전고점을. 오히려 눌리니까 여기까지 또 밀리잖아요. 그럼 차라리 나는 기다렸다가 이런 거는 이천이백 원대 잡으면 괜찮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지지와 저항 이용하는 거죠. 근데 이제 좀 괜찮은 코인만 해야 돼요. 뭐 되지도 않는 거 거래량 없는 거 하시면은 나중에 매도할 때 잘 팔리지도 않고. 수이, 세이, 스택스 세 개를 일단 기본 잡고, 저는 이제 최근에 제가 밀고 있는 건 앱토스까지. 메타버스, 메타버스 요즘에 뭐 메타에서 메, 메타 뭐 난리니까 일단 메타버스 간지 나잖아요. 일단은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간지가 나야 돼요. 그래서 웃자고 그런 얘기고. 근데 이런 거 먹어봤자 한 방이다, 코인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어차피 뭐 상관없는데 구독자분들이 뭐 어떻게 하시든 상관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 추천드린다. 개인, 개인적으로. 그래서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재벌 요걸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쇼부를 한번 보자. 자, 오늘 만들었어요. 이틀 걸렸는데. 자, 하여튼 어, 또 내일 찾아뵙는 코인 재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